버틴이 타임키퍼가 되기 전? 어? 아, 버틴은 처음부터 타임키퍼였던 게 아니었구나.
버틴이 말 안 했어? 아니지. 누구든 날 때부터 타임키퍼인 사람은 없잖아. 이게 무슨 자귀처럼 세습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이 타임테이블은 재단 내에서 핵심 멤버만 알 수 있는 기밀이야. 네가 진짜 조사원이 되기 전까진 무엇이든 규율 보조교사의 감독하에 열람해야 해. 아무튼 이렇게 먼지 풀풀 날리는 곳에 이런 걸 처박아둘 순 없지. 이 문서의 진실성과 위험성을 평가하기 위해 천재 마틸다 부아닉이 규율 보조 교사로서 책임을 다해 철저하게 조사하겠어. 이 결정에 수긍한다면 고개를 끄덕여줘, 소더비 조수.
알았어.
1996년이 한없이 무지한 아침이었다면 1985년은 더없이 잔인한 밤이었다. 시간이 또 역행할 거라는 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역행이 의미하는 바를 아는 이도 없었다. 아직도 파울리나의 비명이 생생하게 떠오른다. 본부 정문 입구에 쓰러져 한 손만 안전구역에 들어와 있던 파울리나. 그 손엔 약혼 반지가 끼워져 있었지. 우리는 옆에 떨어져 있던 파울리나가 가장 아끼던 파란색 도트 스카프로 남은 유해를 감쌌다. 지금까지도 냉정을 유지하는 동료들이 존경스럽고 무너지기 직전인 마도학자들도 이해가 간다. 내 몸에 흐르는 4분의 1의 마도학자 핏줄과 상관없이 돌이킬 수 없는 거대한 비극 앞에서 보이는 인간의 본능에 공감하는 것뿐이다. 우리는 수많은 동료를 잃었다. 그리고 그들이 남긴 기록 중엔 혈관이 케이블로 변한 기이한 광경이 많이 묘사되어 있었다. 폭풍 후 지나치게 직관적인 이 단어는 그 이후로 사용되기 시작했다. 이 기이한 광경은 그 단어로 지칭할 수 있지만 우리가 느꼈던 당황과 두려움은 무엇으로 칭해야 하는가? 시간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 시간은 본디 과거와 미래를 잇는 직선이어야 한다. 그렇게 우리는 직선으로 나아간다. 시간은 우리가 우매함에서 벗어나 문명을 일으키고 과학을 발전시키며 인류의 복지를 위해 힘쓰고 거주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조건이다. 우리는 성장의 길로 나아가고 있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그 길은 지금 발밑에서 끊겨버렸다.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친구 시간이여. 넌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지? 20세기 가장 큰 두 번의 재난 현장으로? 증기기관이 아직 발명되기 전으로? 계몽의 서광이 아직 비치지 않는 곳으로? 그럼 우리의 모든 노력은 발전기, 자동차, 고가다리, 철로, 병원, 구호소 이런 것들이 전부 무슨 의미가 있지? 우리는 시간의 외딴 섬에 있는 난민처럼 모든 현대 세계가 소용돌이 아래로 추락하는 모습을 그저 지켜보고 있다. 재단도 수많은 동료를 잃었으나 연구센터는 그보다 더 혼란한 상태였다. 동생은 내가 아는 사람 중 가장 이성적이다. 시대가 다시 역행한 첫째 날, 동생은 차분한 모습으로 이렇게 말했다.
적어도 뉴턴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다시 검증해 볼 수 있겠어. 고전 역학은 시간의 화살을 준 적이 없으니까. 상대성 이론과 양자 역학에도 없어. 그러니 이건 지극히 정상이야. 시간이 앞으로 가든 뒤로 가든 아니면 빙빙 돌며 테이블 축구를 하든 다 물리 법칙에 부합한다고. 심지어 시간을 거슬러 푸앵카레에게 예언상을 줄 수도 있어.
다음 날 동생은 과음으로 6층에서 굴러떨어져 죽을 뻔했다. 시공에 관한 기존의 관념이 모두 무너졌다. 우리가 아는 그 어떤 학문에서도 폭풍우에 관한 해석을 찾을 수 없었다. 이건 우리가 계속 틀려왔거나 아니면 세상이 하룻밤 사이에 달라져버린 거다. 그리고 이 새로운 세상은 과학도 물리학도 통하지 않는다. 독자적으로 검증할 수 없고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도 없다. 우리가 정말 계속 틀렸던 걸까? 역사에 추방당한 사람들, 영적 인식을 가졌다고 주장하는 그 마도학자들이 옳았던 건가? 이 혼란을 끝맺는 건 인간이 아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난 모른다. 그것은 자신이 영원히 쉬지 않는 기계라고 주장하며 우리가 의식이 흐려져 끝없는 형이상학적 오류에 빠졌다고 비웃었다. 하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한 것도 사실이다. 그것이 선임한 뒤로 폭풍우 비상 시스템이 구축되었다. 가장 먼저 현재 시대의 모든 지부와 연락을 취해 동원 가능한 인력을 확인했으며 전 세계 관측소를 세우고 다른 폭풍우 면역 구역을 찾았다. 폭풍우의 형성 원인을 추측하기 위해 여러 곳에 작업실이 만들어졌다. 이론적으로 다툼이 끊이지 않았지만 어쨌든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다. 나도 이 막막함에서 벗어나 보고자 그 임무에 지원했다. 1986년 난 이집트 지부로 발령이 났고 지인 모두가 날 배웅하기 위해 와주었다. 이렇게 떠나면 다시 만나지 못할 거란 걸 우린 알았다. 연구센터에서 비상통신장치를 지급하긴 했지만 폭풍우가 언제 닥칠지, 근처에 대피 장소는 있는지 여전히 알 수 없었으니까. 희생은 두렵지 않았다. 그저 아무것도 모른 채 죽는 게 무서울 뿐이었다. 아테네에서 알렉산드리아로 향하는 페리에서 나는 그녀를 만났다.
페리에서는 그 마도학자 무리에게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다. 10여 명의 사람들이 이상한 패치워크 로브를 입고 있었고 신비주의와 수학이 뒤섞인 괴상한 교리를 신봉했다. 그들과의 대화에 혼란스럽기도 했지만 당시에는 그보다도 벅차오르는 감정을 느꼈다. 그들도 1996년의 폭풍우를 피했고 세상의 이변을 눈치챘다. 밀레니엄 시대에서 온 또 다른 시간 난민들을 만난 거다.
잠깐, 잠깐! 폭풍우를 피할 수 있는 마도학자 무리?